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서 너를 무찔렀도다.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네 상인과 네 가운데 있는 모든 용사와 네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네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이며 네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노를 잡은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었으며 재 가운데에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들이 통곡할 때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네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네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네 재물과 무역품이 많으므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었도다. 네가 바다 깊은 데에서 파선한 때에 네 무역품과 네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어제 새벽에 잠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의 레바논 지역 지중해에 있는 두로라고 하는 그런 당시 나라는 고대 근동에서 엄청난 부를 축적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이유는 당시 두로는 지정학적으로 해상무역의 중심지였습니다. 또한 두로에서 나는 최상품의 목재들과 각종 토산품이라든가 특산물 이런 것들이 세계적으로 다 수출됨으로 인하여서 엄청난 부를 쌓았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두로에서는 해상무역을 이끌 큰 배도 있었고요. 또 유능한 사공들, 선장, 기술자, 또 이제 군사적인 보호를 위해서 용병들도 많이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어떤 그 활동을 정말 경제적인 활동을 왕성하게 했던 이런 나라, 이 두로라고 하는 이 나라에 참으로 이 부가 쌓여지는 것을 보면서 또 그렇게 풍요로움을 누리는 것을 보면서 많은 주변의 나라들은 상당히 부러워하고 또 그 흠모했던 그런 지역이다 이렇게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요, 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두로에 대한 애가를 부르도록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슬픈 노래를 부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애가를 지어 부른 장면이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읽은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 본문에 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1절로 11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두로의 엄청난 영화에 대해서 이제 배의 비유로다가 소개를 합니다. 화려한 배를 만들고 운행하는 그런 장면들로 노래를 하고 있고요. 또 12절로 25절에 있는 말씀에 가서 보면 두로의 아주 성공적인 그 무역 상황에 대해서 또 활발한 무역 활동에 대해서 노래를 지어갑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26절부터 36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두로의 멸망과 슬픔 또 열국들이 애통해하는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갑자기 이렇게 화려했던, 이렇게 잘 나갔던, 이렇게 활동성 있게 움직였던 모든 나라의 부러움을 샀던 두로가 왜 갑자기 멸망하고 열국의 통곡거리가 되었는가, 도대체 무슨 일이 생겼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본문 가운데 찾아보게 되는데요. 오늘 26절부터 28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냥 우리 한번 말씀을 비춰보시고 26절부터 28절까지 두로의 배가 바다 한가운데서 동풍을 만났다. 네 사공이 26절부터 보니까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서 너를 무찔렀도다. 동풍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바다 한가운데서 이 무역 활동하는 이 배들을 다 삼키고 이게 선장 또 뭐 사공들 다 삼켜가지고 죽음에 이르게 되었고, 그리고 재물들 뭐 이렇게 싣고 나갔던 모든 배들 이런 게 파산되어가지고 다 바다 한가운데 가라앉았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27절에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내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내 사공과 선장과 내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내 상인과 내 가운데 있는 모든 용사와 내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내가 패망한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 빠질 것이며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이렇게 아마도 이와 같은 큰 피해는 지중해성 기후를 통해서 막대한 피해가 났다 그렇게 이제 평가를 하면서 염두에 두고 예언을 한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이렇게 동쪽에서 부는 바람 때문에 저 배들이 모두 바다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은 또 이제 동쪽에서는 바벨론을 의식하면서 의미하면서 지은 노래다 이렇게 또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바벨론이 이제 막 이렇게 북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게 이제 또 애굽 쪽을 향해서 내려가는데, 그 모든 바벨론의 세력에 의해서 역시 두로도 피해를 입을 것에 대해서 에스겔 선지자가 예언을 해놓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다가는 이제 동풍에 대해서 바다에 침몰할 것이고, 또 간접적으로다가는 바벨론의 큰 세력에 의해서 이제 전쟁의 바람 때문에 무너질 그런 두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갑자기 이렇게 왕성했던 두로가 또 용병까지 두면서 군사적으로 안전하게 그렇게 나라를 지켜갔던 두로가 패망하게 되는데, 그 패망하는 이유가 뭐였냐는 것입니다. 왜 동풍에 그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가 라고 하는 것인데요. 한마디로 딱 정리하자면 우리 27장에서 나와 있는 말씀을 딱 요약하자면 망각이라는 것입니다. 망각이 뭡니까? 잊어버리는 겁니다. 무엇을 잊어버렸습니까? 누구를 잊어버렸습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두로는요, 자연에서 나오는 자원들을 통하여 부를 쌓은 나라입니다. 그러면 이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서 얻었습니까? 특별히 이제 두로는 이 산림, 이 나무들이, 이 백향목이라든가 이런 나무들이 굉장히 좋은 나무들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세계적으로 수출하게 되고요. 특산물 또한 뭐 여기 그 다 자연 속에서 땅 속에서 나오는 그런 특산물들인데 다 그런 것들을 수출해서 돈을 얻고 부를 쌓는 건데, 그 자연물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서부터 얻었는가? 하나님께서 주신 거 아닙니까? 사실 알고 보면 모든 것들의 근원이 자연 속에서 캐내서 우리가 응용해서 살아가는 건데, 그런데 알고 보면 하나님께서 다 우리가 숨은 그림, 뭡니까? 우리 숨은 그림 찾듯이 다 여기저기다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숨겨놨어요. 우리가 잘 지혜롭게 찾으면 그거 가지고 또 응용하면은 또 이렇게 부를 누리게 돼요. 모든 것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셨어요. 그런데 두로는요, 시간이 갈수록 삶이 편해질수록 자기들이 잘해서 인위적인 노력을 통해서 잘 됐다고 확신을 한 것입니다. 그 27장 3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렇게 노래를 합니다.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보세요. 두로가 뭐라고 그렇게 자랑을 하냐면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내가 잘해서 온전히 내 모습이 아름답게 됐다. 자기네 나라가 아름답게 됐다. 힘있게 됐다. 이제 그것을 노래하며 다녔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잘해서 풍부하게 됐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되었다고 하는 노래를 지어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자랑하며 다녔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건 무슨 마인드입니까? 나르시시즘적인 마인드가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아주 자기 잘난 맛에, 자기 잘난 그 충만한 그런 마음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두로인들의 모습을 노래를 통해서 지금 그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두로에게 에스겔의 노래는 뭐라고 충고를 하고 있습니까? 27장 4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네 땅이 바다 가운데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그럽니다. 너를 지은 자가 네가 누리는 거, 네가 견고하게 된 거, 그 모든 것들을 온전하게 만들었어. 하나님께서 해주신 거야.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표현해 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자의 특징이 뭡니까? 감사와 영광 돌림이 없는 것입니다. 부요함을 자기를 위해서만 축적해 나갑니다. 그리고 조금 더, 조금 더, 좀 더, 좀 더 쌓자, 좀 더 누리자, 여기에 포커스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과 9절에 있는 말씀, 오늘 말씀 보면은 계속 이제 더 화려한 배를 갖다가 만들려고 애쓰는 그러한 두로인들의 모습을 또한 노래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도 하지 아니하고 영광도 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쓰지도 아니하고 오직 자기에게 포커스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척도라고 하는 거 쉽게 우리가 측정이 안 되지요. 내가 어느 정도 믿음 생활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나, 또 건강한 믿음 생활이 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 잘 모르는데요. 한 가지 척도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감사가 이 안에 있는가, 또 감사의 언어, 감사의 표현이 하나님께 제대로 되고 있는가, 아니면 무덤덤하게 또는 망각하고 또는 불평불만으로 내 안에 차 있는가, 이 어느 지수가 높은가, 얼마만큼 우리가 이 감사에 정말 정성을 쏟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 진단해 보세요. 우리가 한 주간도 살면서 감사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별로 없다, 냉랭하다, 그러면 신앙이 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작은 것이라도 늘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자꾸만 떠오르고 표현되어지고 그런 마음이 우러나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이게 신앙이 살아서 점점 점점 자라고 있고 활성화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다 이게 세상적으로 가게 되고 피곤해, 아이고 삶이 너무 힘들다 이러고서 우리가 자꾸 지치게 되는 거거든요. 신앙생활하는 거 이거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 기도하는 감사합니다. 이렇게 출발하기 시작하는 거, 이거 우리가 영적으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살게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이 원하는 곳에 쓰기 위해서 줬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쓰는 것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두로에게 왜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것을 주셨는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셔서 우리가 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 높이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런데 다 그렇지 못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 두로가 이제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다. 자꾸만 쾌락적으로 가고, 자꾸만 이기적으로 가고, 자꾸만 또한 자기만 잘났다고 그렇게 그 남들 무시하고 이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됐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핵심적인 거 하나 좀 붙잡아야 되는데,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곳에 쓰라고 주신 거예요. 달란트의 비유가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런 달란트가 있어요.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묻어두고 아무것도 안 쓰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게으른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자기 머리를 가지고 굴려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지. 그래가지고 자기 자구적인 해석을 가지고 그 달란트를 갖다가 그냥 한 달란트 묻어버린다고요. 하나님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그것은 하나님의 전혀 뜻과 무관한 그러한 달란트 사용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혜는요, 우리에게 지혜가 있다 그러면 많은 사람을 제대로 길을 가도록 만드는데 힘이 되라고 지혜를 주신 거예요. 하지만 지혜가 왜곡되어서 자기를 위하는데 집중적으로 사용하려고 한다 그러면 그건 꼼수가 되는 겁니다. 지혜가 꼼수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 더불어 풍성하게 만드는데 힘이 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탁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돈이 왜곡되고 자기에게 집착하게 되면 수전노가 돼요. 그리고 쾌락주의자가 됩니다. 그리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 그리고 점점 점점 부패하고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권력이라고 하는 거 하나님께서 주셨잖아요. 권력을 잘 쓰면 어떻게 됩니까? 복지사회를 만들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행복한 삶을 만들어주는데 이 권력은 잘 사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왜곡되고 잘못 쓰게 되면, 그리고 자기에게 집착하게 되면 폭군이 되는 겁니다. 폭력이 되게 되는 겁니다. 억압하고 사람들을 갖다가 착취하고 이런 일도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달란트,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요, 아름답게 잘 사용하라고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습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옆으로다가는 이웃을 사랑하라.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게 뭐죠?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잘 나누는 거예요. 보면은.
오늘 나는 가지고 있는 거 별로 없는데요. 아니에요, 여러분. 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건강 가지고 남은 건강 가지고 쓰는 겁니다. 없는 건강 가지고 계산하는 게 아니라 남은 건강 가지고 그저 중보기도 하면서 쓰고요. 또 우리에게 주신 물질, 뭐 큰 물질이 아니라도 그걸 좀 쪼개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는 거고요. 또 나에게 주시는 어떤 그런 달란트들 있지 않습니까? 음악적인 달란트라든가 또 지혜가 있는 분들이라든가 또 말 잘하는 거라든가 또 뭐 운동을 잘하는 거라든가 요즘엔 테크놀로지라든가 이렇게 여러 가지 달란트들이 많이 있어요. 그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서로서로 도움이 되라고 하나님 주신 그런 선물이다. 그런 우리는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 잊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것이 나눠지도록 잘 쓰임받도록 하자. 아울러서 이제 이 두로가 말이죠. 예루살렘이 힘들고 어렵게 되니까 우습게 알고 조롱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봤습니다만 2절과 3절, 26장 2절과 3절에 보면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로다 하였더라. 이게 이제 약간 조롱하는 거죠. 두로가 예루살렘이 정말 힘들게 되고 어렵게 되니까 그전에는 관계가 좋을 때는 뭐 무역도 하고 나무도 많이 팔아먹을 때는 다 좋았지만은 이제 어렵게 되니까는 하나님 믿는 그런 나라가 저렇게 됐단 말이에요. 뭐 선민이라고 하는 나라가 그렇게 됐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비아냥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됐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모독한 겁니다. 이 두로라고 하는. 그런데 결국은 자기들이 이와 같이 이제 징계를 받는 그런 모습들이 비춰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언제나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일어난 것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우리에게 주신 것 잘 아름답게 주를 위해서 사용됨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요 또 우리에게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그 신임한 권사님이 병원에 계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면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 주 앞에 나와서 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인생 살아가면서 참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하나님께서 그 와중에서도 살게 하시고 또 피할 길을 나가게 하시고 또 주어진 것을 가지고 우리가 힘차게 내일을 열어갔던 것을 기억합니다. 다 주님의 은혜였고 여기까지 살아온 것은 주님께서 동행해 주셨고 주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 속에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도 살아갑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때문에 살아갑니다. 주여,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에서 또 우리의 삶의 표현 가운데 감사가 떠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내 영혼 깊은 가운데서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양할 수 있는 그 찬양이 계속해서 샘솟듯 솟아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 새벽을 깨우고 있습니다. 우리 그레이트넥 교회가 더욱더 힘있게 하나님의 나라를 열어가는 데 쓰임받도록 도와주시고 또 징계받는 민족처럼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모두가 하나님 앞에 찬양과 감사를 드리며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더 확장해 나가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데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또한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일어나게 하셨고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연약한 성도들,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병상에 누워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암으로 투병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지금 신유한 권사님 아버지는 병상에 있다고 하오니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을 깨워주시고 아버지 그 가족들에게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경제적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속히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힘든 가운데 나와서 하나님께 물질도 또한 영광 돌리며 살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교회가 전도하기 힘든 때입니다. 저희 교회에 새 은혜가 넘치게 도와주시고 새 영혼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전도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은혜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새 은혜가 넘치게 도와주시고 새 사람들이 또 새 일꾼들이 늘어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사역이 더 활발하게 펼쳐지는 교회, 그래서 이 어두운 땅을 비춰가며 또 교회가 없는 곳에 교회를 세워가시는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모든 중복기도 내용 가운데 역사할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